경제앵커 권미란입니다. 네, 주식시장은 복잡계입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 나타, 이 나타났던 갑작스러운 악재 비상계엄에 대한 본질을 알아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결국 이것은 대통령이 이끄는 이 시대의 민주화 운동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탄핵 남발, 검사 탄핵이 있었죠. 감사원 탄핵 등등. 어, 우리 국정이 마비된 상태였고 그 주체가 반국가 세력이고 국민께 알려야 된다는 게 대통령의 의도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대통령은 국민을 위협하려던 것이 아니었다라고 멘트를 했습니다. 이러한 감사합니다. 이러한 저의 발언이 좌파 세력들에게는 매우 불편하게 들렸고 회사로 항의 전화가 빗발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회사는 제가 경제 앵커인데 왜 정치에 대한 멘트를 했냐라는 이유로 며칠 후에 바로 앵커직에서 물러나서 강제 퇴사하게끔 했습니다.